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어린이들과 함께 새벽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품 안에서 기뻐하며 행복해 할 수 있는 우리 자녀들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어머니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65장입니다. 565장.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맞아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용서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이 시간 합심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아동부를 위해서, 선생님들을 위해서 걱정 근심 없고 주님 안에서 기뻐하며 예배하는 우리 아이들, 우리 선생님들 되게 해달라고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에게 나아갈 때에 기쁨이 충만한 우리 아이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할 때에 기쁨이 충만한 선생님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우리 아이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 선생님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가면은 맞아주시고 아버지 사랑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선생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사랑 안에서 무럭무럭 믿음이 자라나는 아이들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공급하여 함께 자라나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행복해할 수 있는 우리 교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말씀하옵소서. 말씀이 듣기 원합니다. 말씀이 들리기 원합니다. 주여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듣기 원하오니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 16장 1절에서 10절. 신약성경 215쪽 사도행전 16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신 후에 우리 아이들 선생님 나오셔서 특송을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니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나니라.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기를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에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멘. 우리 아이들 나오셔서 찬양하겠습니다. 네, 빨리 나오래. 나와요. 네. 잠 깨고 나오세요. 네. 아니면 신발 바로 신고. 못 신어? 차렷, 경례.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희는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희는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축복의 씨앗된 우리 아이들 선생님 복 주시사 날마다 생명 열매 맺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자, 저를 따라 같이 하겠습니다. 건너와서 도우라. 시작. 건너와서 도우라, 도우라. 자, 사도행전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되도록 짧게 하려고 애를 많이 쓰겠습니다. 사도행전 14장은 1차 전도 여행이고 15장은 예루살렘 총회가 열려서 이신칭의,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우리 모든 이방인들도 유대인들도 무엇을 받을 수 있다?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총회 결정이 있고 난 다음에 이 복음의 소식을 전하기 위하여 이제 다시 1차 여행지로 떠나는 그러한 장면이 16장부터 나오게 되죠. 그래서 2차 전도 여행이 시작이 되고 이 과정을 통해서 소아시아, 지금의 터키 땅을 넘어서 그 터키 땅을 저쪽으로 넘어가면은 무슨 땅이에요? 유럽 땅이에요. 유럽 땅. 마게도냐가 열리고 그 밑에 이제 이탈리아, 로마가 열리게 되는 유럽을 향하여 복음이 전해져서 당시에 모든 길은 무엇으로 통한다? 로마로 통한다. 로마의 복음이 전해져야 그 로마를 통해서 온 세계 열방 가운데 복음이 전해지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 그 말씀을 우리 가운데 나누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제 더베와 루스드라에 이르렀는데 거기 디모데라고 하는 제자가 있습니다. 바울이 그야말로 가슴으로 낳은 아들이죠. 뜨겁게 사랑하는 아들이고 복음 전파를 통해서 제자를 삼았던 귀하고 복된 아들이 디모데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디모데의 어머니는 유대인이고 아버지는 헬라인이에요. 그러니까 피가 섞여 있는 그러한 이 족속이 바로 이 디모데입니다. 유대인들은 어머니가 유대인이면은 자녀를 무엇으로 인정할까요? 자녀들도 또한 유대인이라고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이죠. 그래서 여러분, 바울 스승 이전에 디모데라는 제자의 신앙 교육이 어디에서 왔느냐라고 하면은 어머니 유니게에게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교육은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생각을 하겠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교육은 어디에서 일어난다? 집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가정에서 할머니, 가정에서 어머니, 가정에서 아버지, 가정에서 할아버지, 이분들의 신앙교육을 통해서 자라나게 된다라는 것을 디모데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데, 디모데가 신앙교육을 잘 받아서 칭찬받는 자라고 그랬어요. 자, 칭찬받는다는 의미가 뭐냐라고 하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이쁘다, 이 정도의 칭찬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칭찬받는다라는 뜻은요, 어떤 의미냐면요, 보증수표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보증이 될 만하다. 너의 신앙은 정말로 어디에 내놓아도 보증이 될 만한 귀하고 능력이 있는 복된 신앙이다라는, 보증이 되다라는, 보증을 쓸 수 있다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중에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의 감독이 되게 되죠. 이 모든 신앙의 유래가 어디에서 일어났다고요? 바로 가정에서, 가정신앙 교육을 통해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우리는 깊이 생각하고 묵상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생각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이 디모데를 데리고 전도여행을 떠나게 되는데, 이 한쪽 편이 헬라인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디모데가 할례를 받지 않은 거죠. 할례를 받아도 돼요? 안 받아도 돼요? 안 받아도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제자로 데리고 가고자 하면서 같이 사역을 감당하면서 할례를 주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사도 바울의 이 영성 가운데 가장 중요한 영성이 있는데, 고린도전서 9장 20절을 보면은 유대인들에게 가면은 자기는 유대인처럼 되고, 왜 유대인에게 복음 전하려고 그렇게 하고, 헬라인들에게 가면은 자기가 헬라인처럼 되고, 왜 그렇게 한다고요? 헬라인들에게 복음 전하려고. 그의 목적은 뭡니까? 오로지 복음 전하는 데 있습니다. 복음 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연합니다. 당시의 철학, 당시의 생각, 당시의 관습에 대해서 매우 부드러운 생각을 가지면서 수용하면서 그렇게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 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유연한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이 유연한 마음은 어디를 향하고 있다고요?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유연한 마음. 이것을 우리는 성령의 열매 가운데 온유함이라고 이야기해요. 그 온유함을 가지고 내 인격을 드러내려고 온유해지는 게 아니에요. 그 모든 것의 목적이 뭐라고요? 무엇을 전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온유해지고 부드러워지고 생각도 열리고 생각도 깨어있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아시아 지역에서, 소아시아 지역이죠. 이 터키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막 애를 쓰는데 성령님이 허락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것, 사도 바울이 한 발짝 한 발짝 나가는 것, 디모데와 함께 나아가는 것, 이 모든 발걸음들은요, 누가 주장하신다고요? 성령님이 주장하시는 겁니다. 내 마음대로 발걸음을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성령님이 움직이게 하시고, 성령님이 역사하게 하시고, 성령님이 인도하시고, 성령님이 말씀하시고, 성령님께서 인도하시기를 소아시아 지역이 아니다. 네가 지금 복음 전할 곳은 그것이 아니다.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비두니아 지역으로 가려고 애를 쓰고 기도하고 시도한다고 할지라도 예수의 영이, 성령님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
여러분, 인간의 생각은요 매우 짧아요. 내 생각은 굉장히 짧은 겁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 방법은 성령의 충만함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영이 왜 허락하지 않는지, 왜 이렇게 하시는지를 깊이 묵상하고 깊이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 이유를 보니까 예수의 영이, 성령님께서 의도하시는 것은 마게도냐 지역입니다. 지역이 다르다는 거죠. 무시아를 지나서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성령님께서 나타나시사 바울에게 보이시면서 역사가 일어나는데 마게도냐 사람, 즉 유럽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와서 나를 도우라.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여기서 도와주세요라는 그 의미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면요, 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울다 그리고 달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울면서 달리다, 울음소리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 우리의 울음소리를 듣고 달려와서 도와주세요. 이게 도와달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지금 복음의 역사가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느냐? 연약한 지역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마게도냐 지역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영은 지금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는, 수많은 영혼들이 굶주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해서 안타까운 그 지역을 향하여 예수님의 마음이 움직이고 있고 예수님의 마음이 그곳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게도냐의 이 안타까운 사람들, 복음을 들려주세요. 복음을 들려주세요. 복음을 듣지 못한 이들을 향하여 나아가게 되는 역사가 누구를 통하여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의 영, 성령님을 통해서 사도 바울을 사용하시고 디모데를 사용하시사 일어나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주의 종들이여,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디모데는 칭찬받는 자라. 신앙교육이 어디에서 일어났다고요? 가정에서 일어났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고, 복음 전파를 위해서는 심령의 온유함, 유연함이 필요하다. 심령의 유연함이 필요하다. 굳어지고 딱딱하면 깨집니다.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온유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 복음이 전해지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 그리고 오늘 핵심 주제인 묵상의 말씀, 건너와서 도우라, 도와주세요. 그 울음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수많은 영혼들이 울고 있는 그곳을 향하여 예수님의 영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꼭 이 부르심에 응답하여 우리 명성교회가 땅끝까지 예수의 복음, 생명의 복음, 구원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이 임하시면 온 유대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주님의 증인되고 복음 전하라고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오늘 이 새벽에 성령 충만하여 성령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애타하며 울부짖고 있는 영혼들을 향하여 주님의 복음 전하는 우리 교회 명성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붙잡으시고 기도하시고 우리 아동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